먼저 해운대구 선수들이죠. 파란색 상의. 먼저 해운대구 볼링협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김민철 선수의 모습인데요. 백칠십구 센티미터, 구력 팔 년입니다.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왼손을 사용하는 선수고요. 오늘 많은 팬들이 <laughs> 지금 관중석에서 응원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첫 번째 프레임. 오, 여섯 개 핀.
아.
준결 일 위로 올라왔다는 것은 그만큼 이 각 선수들, 세 명의 선수의 팀워크가 아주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개개인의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날 화이팅도 좋았고요.
네.
어, 실력 또한 대단한 것을 제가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뭐 오늘 <laughs> 좋은 성적을 한번 내지 않겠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김민철 선수 스페어 처리. 자, 핀이 오, 그래도 핀 네 개 자칫 놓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오! 놓치는, 어떻게 보면 놓치는 코스였어요.
네, 네, 네.
삼 번과 오 번 핀 쪽으로 볼이 진입이 돼서 잡았어야 했는데 반대쪽으로 갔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김민철 선수의 모습. 자, 스페어 처리.
어, 뒤에 숨어 있는데 구 번 핀을 아주 처리 잘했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네. 자, 이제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조성두 선수입니다. 백칠십 센티미터, 구력 십오 년. 회장님입니다. 회장님.
오, 원쓰리예요.
첫 볼.
아!
어, 스트라이크입니다.
<laughs>
자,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조성두, 김선미, 송현익 이 세 명의 선수가 한 조를 이루고 오늘 출전했는데요.
네.
부전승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자, 첫 프레임부터 조성두 회장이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아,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프레임 해운대구 볼링협회 회장입니다. 정복희 회장. 해운대구 삼 대 회장입니다. 올해 이제 선임이 됐는데요. 두 번째 프레임. 네, 아홉 개 핀.
오.
어, 아홉 개 핀을 쓰러뜨렸습니다.
네, 원쓰리로 정확하게 진입을 시켰고요.
네.
일단 십 번 핀이 남은 상황입니다.
네. 정복희 선수는 구력이 십 년입니다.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고요.
네.
백육십삼 센티미터. 해운대구 볼링협회는 사 년 전에 창단을 했고요. 역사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자, 잡아냈습니다.
오.
십 번 핀 나이스 커버. 준결 일 위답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네, 자칫 미스할 뻔했지만 다행히 스페어 처리되면서 위기를 넘겼습니다.
스페어 처리 아주 좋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자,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김선미 선수입니다. 김선미 선수는 총무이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살림살이의 주역이에요.
네.
네. 구력은 오 년, 백육십이 센티미터.
자, 위기 상황이 <laughs> 발생했습니다. 자, 연습 투구 때는 괜찮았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앞서 조성두, 어, 회장이 만들어 놓은 스트라이크에 지금 더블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이었는데요.
네.
어, 지금 빅 스플릿이 남았죠.
아, 십 번 핀만이라도 어, 쓰러졌다면 그래도 스페어 처리하기가 좀 어렵지 않았을 텐데요.
네. 그렇죠.
네.
일단 왼쪽에 두 핀만 잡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자, 왼쪽에 핀 두 개. 아, 내심 지금 두 핀 중에 한 핀이 오른쪽으로 튕겨져 나가면서 스페어 처리를 노려봤습니다만 아쉽게 핀 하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오! 네.
바로 이, 이 모습이죠. 네, 사 번 핀이 튕겨져 나가면서 십 번 핀을 공략해보는 김선미 선수 아쉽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해운대구 서승현 선수의 모습입니다. 서승현 선수는 백육십팔 센티미터, 구력은 십오 년입니다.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고요. 해운대구의 살림을 맡고 있는 총무이사, 해운대구 볼링협회 총무이사입니다. 아주 폼이 역동적이에요.
아, 원, 투로 가죠? 아, 네.
네, 아홉 개 핀.
네, 어프로치 타이밍을 아주 늦추면서 마지막 릴리즈 타이밍을 빠르게 하는, 어, 투구 동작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볼 스피드는 아주 빠릅니다.
네,
어, 하지만 지금 one three를 정확하게 공략되지 못해서 한 핀이 남은 상황이에요.
서승현 선수는 텔레비전 방송을 위해서 볼링을 시작했다고 그래요.
네.
네.
<laughs> 오!
아, 그러나 아, 이 핀 하나를 <laughs> 놓치고 말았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분위기가 갑자기. <laughs>
네. 자, 이렇게 되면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부산광역시 볼링협회에서는 어, 세 번째 프레임에서 좋은 결과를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
네.
백칠십육 센티미터, 구력 이 년입니다. 수석 부회장을 맡고 있어요. 송현익 선수입니다. 십사 파운드의 볼. 세 번째 프레임.
어. 오!
아홉 개 핀. 아, 이번에 스트라이크까지 노려봤습니다만.
네, 송현, 송현익, 어, 부회장은 구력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기를 탄탄하게 지금 계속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게 one three 쪽으로 공략을 할 수 있는 샷을 보여줬거든요.
네. 자, 평소에 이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조성두 회장과 함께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네, 수석 부회장을 맡고 있는 송현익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스페어 처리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만.
그렇죠.
네.
왼쪽에 사 번 핀입니다. 정확하게 공략을 해야 되겠죠. <laughs>
자, 왼쪽으로. 네, 나이스 커버.
오!
약간 불안했습니다만, 네. 김민철 선수가 네 번째 프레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민철 선수는 백칠십구 센티미터, 구력은 팔 년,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운대구 볼링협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왼손 볼러죠.
아.
네 번째 프레임. 아, 파괴력이 아주 대단했는데요.
그렇죠.
아홉 개 핀 쓰러졌습니다.
높은 백스윙은 아니지만 마지막 릴리즈 타이밍에, 어, 힘껏, 어, 지금 스윙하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고요.
네.
스피드와 회전이 아주 지금 정상적으로 이상적으로, 어, 굴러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스페어 처리.
잡아주고요. 어.
네, 나이스 커버. 네 번째 프레임을 마칩니다. 해운대구 볼링협회 파란색 상의. 해운대구는 옷 자체가 정말 그 해운대 해수욕장을 생각하게 하는.
파란. 네. <laughs>
<laughs> 네. 자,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김선미 선수입니다. 총무이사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다섯 번째 프레임. 자, 부드럽게 다섯 번째 프레임. 아, 다시 또 어려운 핀이.
아.
자, 일부러 이렇게 어렵게 핀 어떤 위치를 잡기도 힘들 텐데요.
네. 그렇죠.
네.
원쓰리로 공략이 됐지만, 어, 회전이 지금 정상적으로 먹혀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오 번과 칠 번 핀이 서 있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오 번 핀 오른쪽으로 아주 얇게 공략을 해서 칠 번 핀을 넘어뜨려야겠죠.
네. 김선미 선수가 이제 스페어 처리, 까다로운 스페어 처리입니다만, 아, 이걸 놓치고 말았습니다.
오! 아, 공략을 분명히 한번 해봤습니다.
네. 중간에 있는 핀을 왼쪽으로 보내서 어, 나머지 스페어까지 처리해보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투구를 해봤습니다만 그대로 핀 두 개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 자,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송현익 수석 부회장.
아, 멀리 볼을 원투 쪽으로 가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laughs> <laughs>
네, 스트라이크. 네, 어, 마치 사직구장에서 홈런을 치고 난 다음에 네, 삼 루 베이스를 돌고 들어오면서 카메라에게 뭔가 네, 자신을 <laughs> 그러니까요.
어필하는 모습이, 아, 뭔가 쇼맨십은 대단한 선수가 확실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해운대구 볼링협회의 여섯 번째 프레임 서승현 선수의 모습입니다. 백육십팔 센티미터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력도 역시 십오 년이군요. 해운대구 볼링협회 총무이사. 좀 낮게.
오, 아, 잘 쳤습니다.
아, 자, 거의 스트라이크가 되지 않 그렇게 생각했었는데요.
맞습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스트라이크 코스가 맞았고요.
네. 아, 아쉽습니다.
네. 아, 너무 잘 쳤거든요.
자, 저기서 그리고 칠 번 핀이 흔들렸어요. 네.
네, 저 무거운 칠 번 핀이 흔들릴 정도면 지금 넘어갈 법도 한 라인을 분명히 잡고 투구를 했다는 건데요.
네네.
아, 신중하게 잡아줘야 되겠죠.
아쉽습니다.
어,
아, 그러나 자, 이 마지막 처리가 칠 번 핀은 상대적으로 좀 쉽지 않았나 생각됐는데요.
어,
네. 아쉽게 핀 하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해운대구 볼링협회는 너무나 아쉬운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을 마쳤고요.
<laughs> 쉽게 갈 수 있는 걸 계속 돌아서 가는 해운대구인데요.
그럼요. 네.
<laughs>
오늘 MBC sports 중계석 특별 경기입니다. 부산광역시 구군 임원 볼링대회. 오늘 출전한 선수들은 어, 각 구와 군 그리고 부산시의 볼링협회 임원들입니다. 네, 그래서 친선을 도모하고 또 각 구와 군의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서 자존심이 걸린 한판 승부.
네.
특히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회장 아닙니까? 지금 조성두 선수.
맞습니다. 네.
네. 오늘 경기 내용은 좋아요. 네. 일곱 번째 프레임.
어, 원투예요.
와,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더블!
자, 더블입니다. 앞서 부회장인 송현익 선수가 여섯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고요.
아.
자, 일곱 번째 프레임에서 다시 한번.
아, 원투로 넘어갔지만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더블을 먼저 뽑아내는 부산광역시 볼링협회입니다.
그렇죠. 아, 네. 내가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회장이다. 뭐 이런 어떤 예, 실력으로 <laughs> 한번.
아, 그러네요.
네. 자, 그렇다면 해운대구 볼링협회 정복희 회장 여덟 번째 프레임. 자, 소리가 좀 컸는데요. 어떤 결과?
원, 쓰리인가요?
아, 여덟 개 핀이 쓰러졌습니다.
엄지가 약간 빨리 빠지면서 볼이 흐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one three 쪽으로 정확하게 공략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요.
네네.
아직 남은 프레임 수가 많기 때문에 침착하게 스페어 처리를 한번 해봅니다.
정복희 선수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구력 십 년이고요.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핀.
무난하게 처리하고, 네, 나이스 커버.
네.
네, 해운대구도 아직 뭐 경기가 끝나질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상대도 언제든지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네.
네. 이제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김선미 선수입니다. 부산광역시 볼링협회는 부산시내 열여섯 개 구군에 열여섯 개 지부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유일하다고 말씀을 드릴 정도죠.
네. 자, 여기서 김선미 선수가 과연, 아, 네.
아. <laughs>
자, <laughs> 아쉽네요.
아, 송연익 부회장과 조성두 회장이 점수를 계속 만들고 있고요.
네. 네.
아, 좀 오늘 안 풀리는 김선미 선수인데요.
뭐 만약에 어느 쪽이 최종 결승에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양쪽에 제가 어느 선수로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예, 아, 더 나은 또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스페어 처리를 한번, 아, 그렇죠.
아, 그러나 만만치 않습니다. 자, 세 개 핀.
두 핀만 잡네요.
아, 아쉽습니다. 이번에도 잡을 듯 잡을 듯. 하지만 한 핀을 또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아, 막상 막하의 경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팽팽해요, 지금. <laughs> 팽팽합니다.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서승현 선수도 어깨가 좀 무겁습니다. 아, 오늘 해운대구 볼링협회에 과연 추진력을 갖춘 로켓, 로켓가 될 것인지 아니면 <laughs> 예, 로켓이 될 것인지 아니면 어, 걸림돌이 될 것인지.
그렇죠. 서승현 선수에게 마지막 주어진 기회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실수는 아, 힘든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홉 번째 프레임. 아, 네.
오!
아니, 될 듯 될 듯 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도 핀 두 개를 계속 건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일단은 지금 두 핀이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두 핀 간격을 <laughs> 보시면 좀 벌어져 있는 상황이죠.
네.
어, 몇 번, 이 번, 오 번 핀이네요. 저 사이를 분명히 볼을 통과시키면서 양핀을 히팅을 시킬 겁니다.
그렇죠. 네. 자, 이번에는 해운대구 볼링협회 서승현 선수가 정말 로켓맨이 될 수 있는. 네! 잡아냈습니다.
아!
아, 흔히 삼, 세 번 하지 않습니까? 네. 계속해서 스페어 처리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서승현 선수가 어, 아홉 번째 프레임에서는 스페어 처리에 성공하면서 어떤,
<laughs> 네. 어떻게 보면 서승현 선수에게 남은 제일 어려운 핀을 잡은 거예요.
그렇죠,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뒀어요.
<laughs> 네.
네. 네, 부산광역시 볼링협회에서는 역시 어, 회장을 맡고 있는 조성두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다시 한번 회장의 자존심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 자, 열 번째 프레임입니다.
오! 와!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조성두 선수, 네, 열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오늘 조성두 선수에게 주어진 몫을 이백 퍼센트 해내고 있어요.
네, 조성두 선수가 구력이 십오 년이라고 앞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네.
어, 부산광역시 볼링협회 회장으로서 유감없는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통합회장 당선되면서 이천십구 년에도 부산의 볼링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아, 더블 바로 앞까지 갔었는데요.
아!
아홉 개 핀 쓰러지면서
아.
만약에 더블이 나왔더라면 좀 더 안정적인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었을 것이고요.
네.
아, 이렇게 되면 상대의 투구를 또 지켜봐야 돼요.
그렇죠. 기다려야 네.
그죠? 네.
일단은 스페어 처리를 하고 아 상대의 또 실수를 기다려야 하는 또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물론이죠. 네. 자, 이 스페어 처리 아주 중요합니다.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그렇죠.
아, 조성두 회장의 볼링 실력. 어, 오늘 저도 처음 봤는데요. 최종 점수가 백오십칠 점으로 나왔습니다.
네.
역시 마지막 처리를 잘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어, 역시 상대 팀도 역시 회장이 나왔습니다. 해운대구 볼링협회 정복희 회장, 열 번째 프레임. 열 번째 프레임.
아 원스 어우.
어, 다행이에요. 아, 정말 다행이에요. 네, 여기서 만약에 칠 번 핀이 그대로 서 있었다면 아, 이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오. <laughs> 네.
네.
그렇죠.
자, 칠 번 핀이 저렇게 넘어갔기 때문에 육 번, 십 번이 남아 있어도
네. 아 여기서도 지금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오른손 볼러에게 조금 부담스러운 오른쪽에 이제 핀 두 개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스페어 처리해야지 최종 결승전 갈 수 있습니다.
자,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네, 나이스 커버.
아.
나이스 커버.
여기서 만약에 어 스페어 처리를 하지 못했다면 한 핀 뒤지는 상황이 만들어지 진 지거든요.
그렇죠. 네.
<laughs> 아 다행히 스페어 처리를 만들었고요.
네.
아 보너스 투구 남았습니다.
정복희 선수입니다. 해운대구 볼링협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삼 대 회장입니다. 힘차게. 나이스 스트라이크로 멋지게 장식하면서 해운대구 볼링협회가 부산광역시 볼링협회를 백육십칠 대 백오십칠 단 열 점 차로 꺾고 최종 결승에 진출합니다.
아.